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심리상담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고 상담한 지는 한 17년 정도 됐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스라이팅을 잘 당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남에게 좀 심리조종 같은 거를 잘 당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인 거죠. 제가 상담을 해오면서 되게 특이한 어떤 통계가 있는데요. 어떤 거냐면 가스라이팅을 잘 당하는 사람이 반드시 우리가 생각하는 되게 나약하고 에너지 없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뭐 나는 어렸을 때 결핍도 없고 상처도 없고 부모님한테 사랑도 듬뿍 받았는데 왜 자꾸 나에게 인생에서 안 좋은 그런 사람들이 꼬이는지 모르겠다. 왜 나한테 그런 안 좋은 사람들이 꼬이고 내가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는지 난 잘 모르겠다. 왜냐면 내 안에는 그런 애정결핍이나 이런 게 많이 없다고 느낄 정도로 사랑을 듬뿍 받았는데 그런 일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서 되게 아이러니하고 어처구니 없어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하지만 이분들이 상처가 없다고 해서 문제가 안 되는 건 아니고 오히려 그런 가스라이팅에 오랫동안 당하게 되면서 삶이 피폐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스라이팅을 잘 당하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고, 영상 끝까지 따라와 보시면 특별히 내가 어린 시절에 상처가 없더라도 왜 이렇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그런 것들을 잘 알아차리게 되면 벗어나는 방법도 이해할 수 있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스라이팅 잘 당하시는 분들은 의외로 되게 에너지가 밝고 긍정적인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많은 분들이라는 거죠. 되게 이상하죠. 왜냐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가스라이팅 잘 당하는 사람들은 되게 나약하고 힘이 없고 뭔가 축 처진, 그리고 우울한, 약간 은둔형 외톨이 기질이 있는 이런 사람들이 가스라이팅을 잘 당할 것 같잖아요. 되게 아이러니하게 우리가 흔히 이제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들, 대표적으로 나르시시스트나 소시오패스나 이런 사람들을 많이 언급하잖아요. 근데 그들의 특징이 뭐냐면 결국에는 상대 에너지를 쪽쪽 빨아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 에너지를 기반으로 나의 자존감을 채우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에너지가 떨어지고 다운된 사람에게는 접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에너지가 많이 다운되고 위축되신 분들 중에 대인 의심이 많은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들이 이런 가스라이팅이 안 걸려들 확률이 되게 많고, 오히려 굉장히 밝고 에너지가 좋고 관계중심적인 사람들, 관계지향적인 분들이 오히려 이런 대인관계에서 피해를 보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 특징이 뭐냐면 대인관계에서 되게 의심이 많이 없고 또는 타인들의 어떤 행동에 대해서 굉장히 리액션도 잘해주고 찬사도 잘 보내주고, 그리고 상대가 좀 실수하더라도 금방 잊어버리고 실수하고 또 용서를 구하면 마음이 따뜻해서 금방 용서도 해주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들을 뭐 흔히 egoist, empath, HSP 모두 이제 각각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런 성향들이 있으신 분들인 거죠. 어떠세요? 거기다가 에너지까지 좋아버리면 흔히 말하는 나르시시스트의 먹이가 되기가 딱 좋겠죠. 왜냐면 나르시시스트가 원하는 것들은 끊임없는 찬사와 특권 의식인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되게 촉진시켜주는 그런 리액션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들을 나르시시스트가 되게 좋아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또 하나의 특징 중에 하나가 되게 이상적인 성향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에너지도 되게 좋으신 반면에 또 이상적인 성향도 같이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사람에 대한 기대나 긍정적인 생각들이 되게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흔히 되게 안 좋은 어떤 대상이나 뭐 배우자나 가족 중에 이런 안 좋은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 내가 잘하면 저 사람이 바뀌겠지? 또는 노력하면 언젠가 바뀔 거야. 그래서 심한 경우에는 되게 문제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좀 위축된 어떤 남자를 보고 저 사람은 내가 사랑으로 감싸고 좀 기를 살려줘야겠다, 이런 동기로 결혼을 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있고 오랫동안 노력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가정을 되게 행복하게 만들고 싶다, 저 사람을 좀 치유하고 싶다, 이런 되게 이상적인, 언젠가는 내가 이렇게 한다면 저 사람도 내 마음을 알아주고 진심은 통할 것이다, 이런 식의 생각을 하면서 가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근데 되게 밝으면서 제가 에너지가 좋다 그랬죠? 그러면서 굉장히 이상적인 생각들이 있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에너지가 좋다는 거는 어떤 면에서 굉장히 긍정적이죠. 하나에 꽂히기 시작하면, 어떤 일을 시작하기 시작하면 잘 포기하지 않고, 또는 이제 긍정적 에너지도 되게 많기 때문에 계속 내 안에서 스스로 지지를 하면서 그런 것들을 해내게 하는 긍정적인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되게 무언가 어떤 일에 대해서 웬만한 고난이 있더라도 잘 포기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성취도 되게 좋을 확률이 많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방향성에 대한 문제죠. 방향이 잘못됐는데 거기에 굉장히 좋은 에너지를 쏟아붓고 포기를 할지 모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속담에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는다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빨리 손절하면 끝날 일이 눈덩이처럼 커져서 인생에서 굉장히 큰 데미지를 먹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떤 사람과 굉장히 오랫동안 관계 맺기를 했고 또는 결혼 생활이나 연인 관계로 발전을 했는데 1, 2년 지나 보니까 이 사람이 아니다 그랬을 때 손절이 빨리 나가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많은 노력을 합니다. 이런 분들이 보통 상담센터 가서 부부 상담이나 커플 상담 받아보자고 하면 상대는 잘 안 오겠죠. 왜냐면은 이런 나르시시스트나 소시오패스들은 병식이 없습니다. 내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별로 없기 때문에 상담센터에 오지 않고 대부분은 혼자 먼저 오세요. 왜냐면 내가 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저 사람이 나한테 저렇게 하는 이유는 분명히 문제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나한테 끊임없이 호통치고 내가 잘못됐다고 뭐라고 하고, 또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에게 자기중심적이라고 하고, 이런 것들을 바로 쳐내지 못하고 또 내가 문제가 있나 하면서 막 바꾸어 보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다가 뭐 간신히 상담센터에 상대를 끌고 오면은 거의 상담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스라이팅이나 심리조정을 하는 그런 말들을 상담사한테도 자동적으로 쓰게 됩니다. 대부분 상담의 목적도 무언가 본인을 바꿔보려는 것보다 상담센터에 다니고 있는 배우자나 여자친구가 도대체 무슨 말을 듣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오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겉으로는 다 공감하는, 아, 네, 그렇지. 이걸 변화시켜 보세요. 구체적인 어떤 설명을 드리면 다 끝나고 나면 마지막에 뭐라고 하시냐면, 뭐 소감을 물어보면 대부분 이렇게 얘기해요. 아, 네네. 충분히 좋은 말씀이 감사드리고, 근데 좀 그런 것들은 다 이론적인 이야기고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제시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것들이 전형적으로 어떤 거냐면요, 본인의 잘못에 대한 부인을 하거나 또는 상대의 이야기를 폄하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담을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이 상담이 잘 됐다, 또는 나의 부족한 점을 지적하는 이 상담 자체가 좋은 상담이다라는 느낌을 주고 싶지 않은 거죠. 은연중에 거기에 굉장한 하나 본인에 대한 부정이 들어있습니다. 약간의 합리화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거의 상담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 이외에도 또 끊임없이 혼자서 상담을 오셔서 그 사람을 좀 바꿔보기 위해서, 교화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충분히 의미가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성격장애급은 사실은 잘 바뀌지 않아요. 유일하게 좀 우리가 치유해 볼 수 있는 성격장애급들이 몇 명이 있거든요. 그런 성격장애도 상담사가 굉장히 오랫동안 정말 깊이 있는 공감을, 그러니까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투여해도 잘 될까 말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이제 성격장애는 잘 바뀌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죠. 물론 이제 상담센터에 오지도 않겠죠. 상담사도 이렇게 어려워하는 성격장애급을 일반인이 어떻게 할 수가 있겠어요. 그것도 가장 가까운, 그러니까 객관적 시각이 없는 그 상태에서 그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밝은 에너지와 항상 긍정적이고 이상적인 성향이 있는 분들은 잘 포기하지 못합니다. 근데 이제 여러 가지를 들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분들의 어린 시절을 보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역기능적 가족 모델, 뭔가 독재적이거나 방치당하는 양육을 경험한 게 아니라 굉장히 사랑 속에서, 그러니까 권위가 있는 부모, 그러니까 사랑도 있고 적절한 통제와 보호도 있는 되게 화목한 가정에서 자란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에너지도 밝고 사람에 대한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어렸을 때부터 아주 긍정적인 신념들, 포기하면 안 된다, 또는 한번 시작하면은 제대로 해야 된다, 또는 사람에게 예의 바르게 행동해야 된다, 긍정적으로 세상을 바라봐라, 이런 아주 좋은 신념들이 이제 부모로부터 들어왔을 때는 그런 것들이 계속 작동하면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의외로 또 하나는 이렇게 좋은 어린 시절이나 사랑을 많이 받은 어린 시절을 경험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그 가족 문화 속에서 우리는 무언가를 막 뺏고 뺏어 보거나 또는 이제 격렬한 싸움 장면을 본다거나 누군가를 시기 질투하거나 무언가를 뺏어온다거나 이런 것들을 경험한 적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그 사람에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책에 나오지 않는 저만의 통계가 있는데, 최근에 이제 가스라이팅과 관련된 주제들을 가지고 많이 오는데요. 지금의 한 20대, 조금 더 나이를 보면 한 30대 정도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20, 30대가 대부분 어떠냐면 독자 독녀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형제가 있으면 그나마 뺏고 뺏는 거, 또는 이제 싸우는 거, 그 다음에 상대의 속내를 알아보는 거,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는 경험이 있는데 그런 게 되게 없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이제 지금 20대의 부모들, 그러니까 40, 50대가 되겠죠. 40, 50대 부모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부모로부터 정서적인 케어는 받지 못해서, 정서적 지원은 받지 못해서 굉장히 결핍이 많은 상태, 그리고 부모 교육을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많이 받은 세대, 많이 노출이 된 거죠. 그런 세대들이기 때문에 부모가 얼마나 자녀에게 잘해야 된다는지 잘 알고 있고, 본인이 부모로부터 받지 못한 어떤 사랑들을 아이에게 굉장히 많이 퍼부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허용적인 양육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독자 독녀에다가 허용적인 양육을 경험하게 되고 사랑으로 키웠기 때문에 되게 순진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순진성이 있는 데다가 당연히 사랑으로 키웠으니까 밝겠죠. 거기다가 기질적으로도 굉장히 에너지가 좋고 이런 성향을 타고났다면 거의 뭐 나르시시스트나 소시오패스들에게 정말 너무 좋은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요즘 이제 가스라이팅 때문에 문제가 돼서 오는 분들은 되게 화목한 어린 시절을 경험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화목한 가정을 경험하신 이후에 결혼 생활을 했는데 그 결혼한 집은, 그 시댁은 싸우는 게 일상인 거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 해결 방식이 막 목소리를 크게 하고 논쟁을 하거나 아니면 굉장히 독재적으로 부모님 한 분이 윽박을 질러버린다거나 이런 것들이 있는 가정 시댁인데, 그러니까 친정에서는 이런 것들을 전혀 경험을 하지 못하다가 들어갔는데 그런 일이 막 벌어지는 거예요. 고성이 오고 가고 맨날 남편도 나에게 막 그러고 있고, 거의 그런 분들이 얼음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전 처음 경험해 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무서운 느낌이 많이 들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점점 멘붕도 오기 시작하면서 눈치를 보기 시작하고 원하는 대로 다 해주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주 사소한 거라도 내가 집에서 뭘 할 수 있으면 좀 편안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러니까 나에게 딱 1시간 정도만 아무도 나를 건들지 않고 자유로운 시간이 주어진다면 뭘 하고 싶으세요? 라고 그랬더니 뭐라고 하시냐면, 냉장고에서 반찬을 천천히 싹 다 꺼내서 식탁에 쫙 깔아놓고 마음대로 천천히 식사를 하고 싶다고 얘기하신 분도 있어요. 이게 안타까운 일이죠. 그만큼 내가 살고 있는 그 공간이 막 시댁 식구들과 남편들과 이런 여러 가지 거친 그런 분위기 속에서 되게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드린 되게 좋은 가정 환경에서 자란 분들이 사람을 잘 의심하지 못하고 또는 되게 고압적인 어떤 상황에서 위축되기도 하고, 하지만 잘 포기하지 않고, 이런 여러 가지 성향들이 한마디로 표현하면 제가 이제 순진성이라고 좀 표현을 했는데요. 바꿔서 말하면 약간 퇴행적인 마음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퇴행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마땅히 어떤 성인의 시각으로, 성인의 마인드로 해결해야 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마치 어린아이처럼 그 일을 처리해 버리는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어요. 왜 이 세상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사람을 포기하지 못하는 것이 퇴행적이냐, 이렇게 반문을 할 수도 있는데요. 어떤 한 현상 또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만 바라본다는 그 시각 자체가 어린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시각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내가 좋게 생각하면 바뀔 수 있다라는 것도 하나의 어린아이 같은 마인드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걸 우리가 흔히 심리학에서 전지전능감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최초에 전지전능감이라는 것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아이들은 보통 어렸을 때 울 때 내가 울면은 젖이 오고 그 다음에 울면은 기저귀를 갈아주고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그때 엄마라는 어떤 대상이 나에게 그런 것들을 제공해 준다고 느끼는 것보다 내가 마음 먹으면 거기에 위치한다고 보는 거예요. 개념이 되게 중요합니다. 대상 개념이 아니라 융합된 동일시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내가 배고프면 음식이 제공되고 또 내가 불편하면은 기저귀가 갈리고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죠. 그러다가 나중에 아이들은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서서히 엄마라는 어떤 대상 개념이 생기고 이 엄마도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는 게 아니라 분리된 어떤 독립적인 존재이기도 하고, 때로는 엄마도 감정이 있고 100% 나를 사랑하지도 않고 감정적으로 나를 대하기도 하고 나에게 짜증을 내기도 하고 이런 대상에 대해서 느끼면서 큰 공포를 느끼거든요. 하지만 그 공포 속에서 아이들은 아까 말한 그 전지전능감을 토대로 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세상을 탐색해 가면서 관계 맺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는 건 언제나 융합과 분리의 연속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철학의 문제에서는 영토화와 탈영토화로 이야기합니다. 영토화된 상태에서 융합돼서 정착민으로 살다가 또 그걸 깨고 탈영토화해서 새로운 곳에 가서 재영토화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융합과 분리의 과정이 있는 거죠. 근데 이 분리라는 것이 굉장한 공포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흔히 애착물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애착 인형이나 애착물이 이런 외적 세계에 대한 충격을 완충해 주는 거예요. 그 안에는 그 인형 속에서는 환상과 현실이 공존하거든요. 내 맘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그런 전지전능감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적 대상으로서 인형이라는 분리된 느낌이 있고, 이걸 완충으로 세상으로 나아가거든요. 나아가지 못하는 아이들이 계속 이 인형과 함께 환상 속에서 환상놀이를 하려고 하는 거죠. 어떤 면에서 보면은 지나치게 밝게 보기만 하고 내가 노력하면 다 이루어진다라고 본다는 그 사실 자체가 이런 식으로 보면 굉장히 퇴행적인 마인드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같이 볼 수 있고, 사람들이 또는 모두 내 마음 같지 않다는 걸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실로 그림을 만든 수공예품 같은 게 있잖아요. 그림으로 실로 어떤 꽃을 이렇게 만들었다고 보세요. 그래서 그 꽃이 굉장히 아름답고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서 보면 굉장히 아름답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뒤를 보면 어떻습니까? 지저분하겠죠. 정리되지 않은 어떤 실의 짜투리나 매듭이나 이런 것들이 보이면서 굉장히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죠. 지저분하고 더럽지만 하지만 앞에 그 아름다운 꽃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알 수 있어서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런 거죠. 앞에 아름다운 그 꽃이 있지만 이면에 그 꽃을 만들어내는 어떤 지저분함이나 정리되지 않음, 어두운 면도 같이 있다는 거죠. 그거를 봐야지 비로소 그 앞에 밝은 꽃을 이해할 수 있잖아요. 프로이트라는 심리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인간은 본인이 생각한 것 이상으로 굉장히 도덕적이다. 하지만 반대급부적으로 본인이 생각한 것 그 이상으로 훨씬 더 비도덕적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양면을 보여주는 거죠. 공자 논어에도 비슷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공자 논어에 인간의 이제 성장 단계, 발달 단계가 있는데요. 나이 40에 이제 불혹, 미혹됨이 없었고, 나이 50에 지천명이고, 나이 60에 이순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가 순해졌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이제 웬만한 것들은 다 그 인생 경험을 하고 산전수전을 다 겪어서 웬만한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하면 다 이해가 돼서 화도 많이 안 나고 걸릴 게 없다는 거죠. 귀가 순해졌다는 겁니다. 편안해졌다는 거죠. 근데 이 이순의 단계가 단순히 동심, 그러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은 아니에요. 어린아이도 모든 것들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걸리는 게 없겠죠. 근데 60이 돼서도 걸림이 없다는 것은 현상은 동일하지만 그 이면에는 굉장히 다르다는 거죠. 60에 내가 거슬리는 게 없다는 것은 이미 인생의 명암, 공과 과, 삶의 아름다움과 추한 모습들, 이런 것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제 그 어떤 것들이 와도 흔들림이 없는 상태, 굉장히 단단한 상태인 거죠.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야기가 많이 길어졌는데 정리를 해보면 가스라이팅을 많이 당하시는 분들은 의외로 되게 에너지가 없고 어두운 분들이 아니라 굉장히 에너지가 밝고 긍정적이고 이상적인 분들이 많이 걸려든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면에는 어떻게 보면 되게 퇴행적인 마음이라고 볼 수도 있고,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어떤 어두운 면까지 같이 볼 수 있는 통합적인 눈을 길러야 돼요. 네, 이상으로 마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